삼십삼 장 오십 절 오십육 절 마음의 원주민을 몰아내라 라는 설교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눌 겁니다. 자, 이때에 이, 이게 왜 이런 설교 제목을 또 정했는지, 그리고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내게 어떻게 적용되어져야 될 것인지 우리 성령님께서 각자 각자에게 깨닫고 또 변화되어져서 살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어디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까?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평지입니다. 모압평지, 모압평지. 그 여리고 맞은편이죠. 그러면 강을 건너서 보면 뭐가 보입니까? 여리고, 여리고가 보인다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전투가 어디였습니까? 여리고 전투지요. 지금 이제 강만 건너가면 이제 전투가 벌어지고 일이 벌어집니다. 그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는 누구에게 말씀하셨죠? 모세에게 마지막 사명, 네가 마지막에 해야 될 것 이것이다. 이제 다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초점을 누구에게로 맞춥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죠. 이제 모세는 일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살아가야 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한번 볼까요? 우리 오십, 어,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오십삼 절까지. 자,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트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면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다. 차지하고 점령하고 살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오십이 절에 그 땅의 원주민을, 첫 번째 그 땅의 원주민을 다 몰아내라는 겁니다. 그 땅의 원주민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미 가나안 땅에서 오랫동안 정착하고 살아가던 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눈에는 그 땅의 원주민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악한 자들이에요. 악한 자들. 왜 하나님이 그들을 그 땅에서 몰아내십니까? 그들의 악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이제 차고 흘러 넘친 겁니다. 더 이상 두고 보지 못한 하나님께서 그 땅의 원주민들, 악한 자들을 땅에서 몰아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땅이 그 주민을 토해낸다 그러죠. 악한 자들이 악하게 살아가면요, 땅이 토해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원주민들, 악인들을 몰아내시는 겁니다. 몸에 비유하면 뭘까요? 감기가 왜 걸립니까? 감기 바이러스 때문에 걸리지요. 우리 몸에 암이 걸립니다. 암으로부터 완전히 치유받으려면 뭐 하면 됩니까?
암세포를 제거하면 되죠. 암수술이 뭐 하는 겁니까? 몸에 있는 암세포들 잘라내는 거 아닙니까? 방사선 뭐 하는 겁니까? 몸에 있는 암세포들 죽이는 거 아닙니까? 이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이 땅 가운데 마치 바이러스처럼 암세포처럼 악을 짓고 살아가는 이들을 완전히 제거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그 땅 원주민을 몰아내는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이 새겨, 어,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뭐합니까? 다 깨, 우상을 다 깨뜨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곳에 우상을 세우고 살아가는 그들, 그들이 만든 모든 우상을 다 깨뜨리는 건 하나라도 남기면 됩니까? 안 됩니까? All, all, 다 깨뜨리라. 그리고 산당을 다 헐어라. 산당은 뭐 하는 거죠? 이방의 신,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제사 드리는 바로 그것을 다 헐어버려라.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해야 될 핵심 내용은 바로 오십이 절입니다. 원주민을 몰아내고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어버려라. 그리고 나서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고 살아가라. 그럼 오십이 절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끊임없는 영적 전투를 벌이고 나아갑니다. 여기 원주민들도요, 여기서 쫓겨나면 갈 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얘들 생사가 걸린 겁니다. 사활을 걸고 싸울 겁니다. 목숨을 걸고 버티고요, 목숨을 걸고 싸울 겁니다. 치열한 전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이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또 경고하십니다. 만약 그들을 남겨두면은, 그들을 다 몰아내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우리 오십오 절하고 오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자, 여기서 원주민들을 몰아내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쫓겨나지 않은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무엇이 되어집니까? 옆구리에는, 눈에는 뭐가 되죠? 가시. 여러분, 눈에 가시 박히면 어떻습니까? 지금 손으로 눈 한번 콕 찔러 보십시오. 눈에 가시가 박히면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견딜 수가. 우리 몸 지체 중에서 가장 예민한 부분이 바로 눈 아닙니까? 그들을 몰아내지 않으면 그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된다. 그리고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된다. 옆구리에 찌르는 거. 뭐 옆구리에 또 채찍이 된다. 옆구리를 계속 때리는 무엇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그들이 계속 괴롭힐 것이다. 성가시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견딜 수 없도록, 와, 못 살겠네 할 정도로 계속 괴롭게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입장에 있어서도 이 원주민들을 몰아내는 것은 그, 거기서 버텨야 되는 원주민 못지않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못 몰아내면요, 이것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반드시 몰아내야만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데 오십육 절에 못 몰아내면은 뭐 어떻게 하신답니까? 그 악한 자들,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완전히 하나님의 심판당하기로 결정되어진 자들, 그들에게 행하기로 한 모든 것들을, 예를 들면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들, 애굽에게 내리고자 했던 열 가지 재앙들을 누구에게 내리는 겁니까? 몰아내지 못한 너희에게 내릴 것이다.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은 반드시 완수해야 되는 겁니다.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한 것도 위한 거지만 차지했다 하더라도 그 땅에서 편안하게 정말 안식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들을 몰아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볼 게 있습니다. 성경은 너희가 남겨둔 자, 남겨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구 장 오 절에 보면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잘났습니까? 뭐 대단합니까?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있습니까? 그들이 뭐 자격이 있어서 건덕지가 있어서가 아니라 다만 하나 내세울 게 있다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언약, 언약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가나안 원주민들이 뭘 쫓겨나는 건요, 그들의 죄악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 이들이 무슨 자격이 있고 뭐가 잘나서 그 땅을 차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명령을 완수해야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너희가 남겨둔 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너희가 남겨뒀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남겨두는 주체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남겨지는 이 원주민들입니까? 남겨둔다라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몰아내고 남겨둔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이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지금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는요, 이들이 몰아내고 싶어도 힘이 없어서 못, 못 몰아내죠. 쫓아내지 못하매, 지금 힘이 없어서 못 쫓아내는 겁니다. 그때의 가나안 족속은 결심을 하는 겁니다. 절대로 안 나가야지. 여기서 절대로 안 빼앗길 거야. 작심을 하고 버팁니다. 그런데 이후에 바로 일 장 이십팔 절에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자, 바로 이십칠 절에서는 힘이 없어서 못, 쫓, 못 쫓아냈습니다. 근데 이십팔 절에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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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생기고 강성해졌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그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이 생긴 겁니까? 안 생긴 겁니까? 생겼죠. 생겼다라면은 이들이 해야 될 게 뭡니까? 그전에는 힘이 없어서 못했다라고 치더라도 이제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능력 주시고 힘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몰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몰아내지 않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것은 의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겁니다. 왜 쫓아내지 않았느냐? 그들에게 노역을 시켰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은 왜 쫓아내지 않고 이들에게 노역을 시켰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들이 힘이 있으니까 그 땅을 점령하고 차지하고 그 땅에 이미 살고 있던 그 땅 백성들을 자신들의 노예로 부려먹은 겁니다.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성, 명령을 의지적으로 알면서도 거역했던 겁니다. 이것은 어디에서 기인했을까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십 년 전만 해도 어느 땅에 있었습니까? 애굽 땅에서 뭐 했던 사람들입니까? 노예 생활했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의 이 광야 세월을 통해서 이 노예 근성을 하나님께서 벗기려고 절구통에 집어넣고 짚고 빻고 부수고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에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 안에는 아직도 이 노예 근성이 남아 있었고요. 또 그들이 본바가 있었죠. 사백 년이 넘는 동안에 애굽인들이 힘으로 자기들을 누르고 억압하고 자기들을 부려먹는 그것이 아직도 이 뇌리 속에 잠재의식 속에 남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은 아랑곳 없이 힘이 생기니까 그 이방 민족들을 노예로 부리는 예전에 마치 자신들이 애굽에서 그 종살이 했던 것처럼 그들을 노예로 부려먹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원주민을 몰아내지 못한 첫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과거에 이전에 행하던 내 삶의 습관, 이전에 그 삶의 가치관, 생각들, 이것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영향을 줍니까? 안 줍니까? 영향을 주지요. 원주민 못 몰아내는데 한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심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이 죄로 죽을 몸속 안에 있고요. 내 저 깊은 속에 이전에 행하던 습성들, 이전에 행하던 육신의 생각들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철저하게 찾아내고 그것을 박멸하고 몰아내고 그리해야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들은 갈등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 분명히 귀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분명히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그 갈등 속에서 이들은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지 않고 어쩌면 엄청난 유혹이었겠죠. 그들을 부려먹으면 힘든 일, 물 길는 일, 나무 베는 일, 집 짓는 일, 그들 부려먹으면 되는데요. 그죠? 그들 다 몰아내면 그 일들을 누가 해야 됩니까? 자신들이 해야 되니까 아마 엄청난 유혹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미 그들을 그 노예를 부렸을 때 노예를 통해서 얼마나 대단한 일들을 할 수 있는지 자기들이 직접 경험했죠. 여러분, 이집트에 가면은 피라미드가 있죠. 지금도 뭐 불가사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건축 기술이 발달한, 과학이 발달한 지금도 도대체 어떻게 저, 저 거대한 석조 건물을 만들었지? 불가사의로 남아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노예를 부려먹으니까 채찍질하고 안 하면 죽이고, 그러니까 살려고 막 아둥바둥하면서 그걸 지어낸 겁니다. 만약에 그 나라 백성들, 애굽 백성들이 하려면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피라미드 지으라면 짓겠습니까? 노조 결성하고 죽이라고 머리 깎고 막 높은 데 올라가지 피라미드 꼭대기 가서 막 단식 논쟁하고 그러겠죠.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노예를 학대하면서 포각하면서 안 하면 죽여버리고 때리고 이럴 때에 가능했던 겁니다. 자기들도 이전에 그런 걸 당했거든요. 그걸 안단 말입니다. 그 유혹을 못 부리친 겁니다. 여러분들 이전에 행하던 그 유혹, 그 습성 혹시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게 남아있으면요, 마음의 원주민 못 몰아냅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이전에 행하던 육신의 생각, 또 이전에 행하던 습관들, 오늘 이 성령의 이 은혜 가운데 푹 잠기셔서 확 빨아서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경고한 말씀이 있습니다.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멘. 여호수아 이십삼 장은 어떤 때입니까? 이미 땅을 다 차지하고 분배를 다 하고 여호수아 말년의 마지막 때에 지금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확실히 알아라. 너희 지금 다 쫓아내지 않은 그 민족들, 그 하나님께서 쫓아내려고 한 그 원주민들, 남아있는 그 원주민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된다. 올무와 덫의 역할은 뭡니까? 걸리게 하는 겁니다. 걸리게. 올무 탁 걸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옆구리에 채찍이라면 채찍. 이 채찍을 묵상할 때 십자가로 가시는 예수님의 채찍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채찍, 여기 이미 말씀합니다.
이 불순종이 우리 예수님이 채찍을 맞게 한 겁니다. 살이 튀고 피가 튀고 뼈가 드러나는 그 채찍, 몰아내지 않은 그들이 너희에게 채찍이 됐고 눈의 가시가 될 것이라고 다시 말씀하시면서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시고 너희를 땅을 차지하게 하신 그 하나님이 너희를 멸하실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요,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그대로 재현되어졌습니다. 확실히 알아야 될 것, 이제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쫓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럼 기회를 놓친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계속 기회를 주셨죠. 여호수아가 말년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계속 기회를 주셨는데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여러분들요, 구원의 기회는 항상 있는 게 아닙니다. 은혜의 기회는 항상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 분, 한두 번 말씀하시다가 귀를 닫고요, 마음문 닫고요, 안 들으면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떠나가십니다. 하나님, 우리 성령 하나님 얼마나 민감하고 얼마나 예민하신데요. 마음에 거역하는 거, 마음에 불순종하는 거, 사람은 속여도요, 하나님 못 속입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말씀하시다가 안 듣는다? 그럼 내버려 두시고 떠나가 버리시는 겁니다. 기회가 버스 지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얼마나 비참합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신 땅, 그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미 차지하고 살아가는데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그 원주민들을 몰아내지 못함으로 그 땅에서 누가 멸망을 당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을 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그들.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땅의 원주민을 반드시 몰아내야 됩니까? 아니면 조금 남겨둬도 됩니까? 싸그리, 몽땅, 우리 경상도 말로 싹 다, 싹 다 몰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자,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인생들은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죄가 있습니다. 어떤 죄입니까? 원죄가 있습니다. 태어날 때 원죄, 아담으로부터 받은 원죄, 유전인자에 각인되어져 있는 그 원죄, 그리고 또 자범죄가 있죠. 내가 살아오면서 내 스스로 짓는 죄, 내가 선택하고 내가 거역하고 내가 불순종한 그런 자범죄가 있습니다. 그럼 이 죄로 인해서 우리는 죽을 존재들이죠. 자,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아담 안에서 모두가 죽은 자들입니다. 죄로 인해서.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죄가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죄인들을 그냥 하나님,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니까 내버려 둬버린답니다. 그럼 이들의 마음 속에는 뭐가 들어앉았을까?
아담 안에서 죄악 가운데 여전히 머물고 있는 모든 인생들 마음속에는 마음의 원주민, 어떤 마음의 원주민이 들어앉았을까? 자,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곧, 아닙니다. 한번 찾아가 보십시다. 이건 너무 중요하니까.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사도행전 다음입니다. 신약 이백사십 쪽입니다. 신약 이백사십 쪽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삼십이 절까지. 삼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구 절에서. 자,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우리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아담 안에서 죽은 자들의 마음속에 원주민이 어떤 원주민들이 들어앉았는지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봐보십시오. 그리고 삼십이 절에는 이 마음의 원주민, 아담 안에서 이 죽은 자들의 마음의 안에 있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떻게 해당된다고요? 사형에 해당한다고. 요 중에 하나라도 걸리면 사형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형에 해당되는 줄 알면서도 이것을 옳다 그러고 괜찮다 그러고. 자, 그러면 우리 아담 안에서 태어난 자들의 마음의 원주민이 무엇인지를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주님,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믿고 영접하는 자는 그 이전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어졌죠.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을 봐보시면 남 보지 마시고 내가 예수 믿는 나 안에 완전히 이것들이 다 제거되어졌습니까? 완전히 제거되어졌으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할렐루야입니까? 근데 이, 이 많은 이것들 중에 우리 안에 만약 뭔가가 남아있다라면 그 남아있는 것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그 남아있는 마음의 원주민, 이 로마서의 사형에 해당되는 죄악들이 내 안에 남아있는 한 첫 번째, 그것들이 나의 올무가 되고 덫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것들이요, 나의 옆구리에 채찍이 될 것이고요, 그것들이 내 눈에 가시가 될 것이고요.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죄인을 멸하신 것처럼, 그 땅의 가나안 족속을 멸하셨던 것처럼, 또 다 몰아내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멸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도 아담 안에서의 죽을 자 안에 있었던 내 마음의 원주민을 몰아내는 것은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너무도 너무도 중요한 겁니다. 너무도 중요한 것. 여러분들, 복음이 뭘까요? 복음이 제일 먼저 선포되어질 때에 무엇부터 선포되어져야 될까요? 로마서를 보면 정확합니다. 로마서 일 장에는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말합니다. 너희는 다 죽을 죄인이다. 어디, 어떻게? 지금 일 장 우리가 읽었던 이 부분에 이런 죄로 인해서 너희 마음의 원주민으로 인해서 너희는 사형에 해당되어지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죽을 죄인이다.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는요, 먼저 내가 죄인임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아담 안에서의 그 죄인일 뿐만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죄의 영향력과 끊임없이 싸워나가야 되는 나 자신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함과 동시에 그 다음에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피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 앞에 일 번이 없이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일 번이 없이 이 번으로 가죠. 그럼 거짓입니다. 그 믿음은요, 가짜 믿음입니다. 예수를 믿습니다라고 하는데 정작 자기가 죄인이고 내가 사형에 해당되어지고 내가 주님 은혜가 아니면 완전히 버림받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 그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지 않고 그냥 이 번부터 예수만 믿습니다라고 하면요, 그것은 첫 단추가 잘못 끼어진 겁니다. 일 번을 모르는 사람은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치 않습니다. 그냥 입으로만 형식적으로 합니다. 진짜 내가 죽을 죄인이다. 주님이 아니면 내가 진짜 죽을 죄인이다. 그래서 주께를, 주께로 나아가고 주님을 찾고 그렇게 주님께 붙들리고 도피성 되시는 구원의 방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뛰어드는 겁니다. 내 인생을 걸고 내 목숨을 걸고. 그러면 여기서 그만 끝일까요? 삼 번이 있습니다. 삼 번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구원자, 나의 주인으로 모셨다라면요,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보면은 뭐 동남아시아에서 이렇게 막 일하러 오신 분들 많죠. 그들, 그분들 중에 그 가장 원하는 게 뭘까요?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겁니다. 예를 듭니다. 그분들 뭐 동남아시아에서 일하러 왔는데 이러, 이러저러한 과정을 통해서 한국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느 나라 법에 따라 살아야 됩니까? 당연히 한국 법에, 대한민국 법에 따라 살아야 됩니다. 그 이전에는 한국 대한민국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 땅에 살아가는 그 동안에는 어, 대한민국 법에 어, 어떤 영향을 받아야 되지만 그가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어지고 나면요, 철저하게 대한민국 국적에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는 아담 안에서 죽을 죄인이었는데 내가 죄인임을 알고 주님 구원하여 주세요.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주님이 아니고는 나는 영원한 형벌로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를 만났습니다. 주님 영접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 백성이 되어졌다라면 완전히 변화되어진 새로운 피조물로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일, 이, 삼 번을 짧게 소개했는데 여러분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요, 반드시 이 일, 이, 삼 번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전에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입니다. 아담 안에 죽을 죄인, 아담 안에 마음, 그 죽을 마음의 원주민으로 가득했을 때는 그냥 그렇게 살아가다가 그렇게 멸망으로 갑니다. 근데 이제는, 이제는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신분이 달라졌고 존재가 달라졌고 너희 지체를 죄에게 종으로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의에게 종으로 내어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전에는 어둠이었다. 어둠이어서 빛을 싫어했다. 이제는 근데 빛이 되어졌다. 빛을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빛이 되어져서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이게 마음의 원주민을 몰아내는 겁니다. 진짜 우리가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 빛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뭐라고요? 내 안에 이 아담 안에서 죽을 사형에 해당되는 마음의 원주민이, 원주민이 남아있는 한, 남아있는 만큼, 그 부분만큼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거룩해질 수 없고요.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없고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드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로마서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그 죄악들, 뭐 불의, 추악, 악독, 탐욕, 시기, 살인, 분쟁, 또 수군수군. 여러분, 수군수군 하는 것도 사형에 해당됩니다. 수군수군. 여러분, 수군수군 많이 하죠? 수군수군. 수군수군 하지 마십시오. 수군수군도요, 사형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아담 안에서의 원래 마음의 원주민입니다. 그거 쫓아내야 됩니다. 그거 몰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완전히 이제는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야, 진짜 마음의 원주민을 몰아내야 되는구나. 이거 안 몰아내면 이것이 남아서 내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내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내 눈에 가시가 되는구나. 거기뿐만 아니라 그냥 고통당하는 정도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멸하시는 그 징벌로 나를 징벌하시는구나. 정확히 깨달아 아시고요. 어찌하든지 이 안에, 이 안에 있는 아직 남아있는 마음의 원주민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셔서요, 몰아내시고요, 완전히 하나님의 땅으로 차지하시기를, 그리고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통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